박수를 처음 쳐준다 내가 진짜. 와, 이건 와 할 수밖에 없어요. 아, 최소한, 어, 귀마 대 귀마 선수, 최소한 병을 열지 않는 귀마한테는 지지 말라는 거예요. 이렇게 두시면 되니까. 최소. 응? 어렵지 않잖아요. 이렇게 극단적인 사람들 승률을 보시면은 거의 오십 퍼센트예요. 거의. 그 전략이 거의 좋지 않다는 뜻이죠. 자, 면포까지 무조건 여기까지 다 할 줄 아시죠? 여기서 이제 뭘 해야 됩니까? 기억력 테스트. 뭐 해야 됩니까? 우리 사 단 장기, 오 단 장기 저단자분들 뭐 둬야 돼요? 여기서 뭐 둡니까? 보통. 가만히 그냥 상 올리고 마 올리고 가만히 있으라, 가만히 있으면 돼요. 그냥. 어? 그냥 가만히 있으면 돼요. 국 내리고, 자, 상을 만질만질 해야 돼요. 지금 여러분들 국 내리고 사닥고를 하는데 차가 두 칸 들어서면은 상을 만질만질 해야 됩니다. 아시겠죠? 준비하세요 지금. 아, 이 뭐 이렇게 침착해. 뭐 이렇게 침착해 상대가. 네. 어, <laughs> 상대가 너무 침착한데요. 고인물 삼천판? 깔끔하게 양포 분할을 도와주는 상대. 네. 면포까지 놓고 이제 국 내리고 사닥고 양포 분할까지 깔끔하게 다 됩니다. 지금 상대방이 되게 잘 두시는 분이기 때문에 오히려 잘 됐어요. 이게 공부할 게 많네. 만질만질 하고 있다가 때리라 그랬습니다. 두 칸 들어서면 때리라. 네. 그리고 두 칸 들어서면은 때리고 올려라. 요렇게 둬야 상대 차의 어떤 행동 반경이 좁아지면서 내가 할 게 많아져요. 아니 여기 왜 자꾸 왜 와? 왜 와 자꾸.
응? 양포 분할합시다. 양포 분할을 뭐 이런 식으로 하느냐. 특별한 사람들은 이제 양포 분할을 예, 앞뒤로도 합니다. 이렇게. 으이구, 그걸 또 못 참고 예. <laughs> 포로차를 바로 거네. 여러분들 포로차를 걸면 안 돼요. 절대. 포로 차 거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이 한나라라 생각하시고 어, 절대 거시면 안 됩니다. 이게 수손해가 많아요. 뭐냐면은 본인 또 십삼 점 칠 점짜리가 걸려 있잖아. 이거는 수낭비예요. 더 주는 게 되기 때문에. 자, 쫓으면은, 어, 이런 자리 가겠죠. 그때 올리고 장기가 이겨 있습니다. 공포의 육선. 자, 아까 했던 거 약간 기억이 이제 좀 나실 텐데, 자, 이분들 저단자분들은 포가 차를 이렇게 걸고 있으면은 차가 비킬 때까지 계속 이렇게 있어요. 이유가 뭡니까? 포가 비킬까봐. 네. 가만히 냅두시면 돼요, 그냥. 아니, 지금 빨리 뭔가, 어? 빨리 뭔가 딴 걸 둬야 되는데, 자, 상달라 상을 어떻게 지켜야 되느냐. 상을 지키려면은, 네, 죽여야 되겠네요. 그 다음에 밀겠다. 앞으로 이렇게 밀겠다. 살리면 돼요. 그냥. 아무 수도 아닙니다. 기분만 좋아요. 밀 때만 기분 좋고, 어, 뒤로 가면은 이 병을 지키는 게 너무 어렵기 때문에, 어, 밀면 안 되겠죠. 그 다음에 포로 말을 걸었을 때 어렵습니다. 모양 자체가. 그러니까 이런 걸 안 둬야 돼요. 여러분들이, 네, 여러분들이 이런 수를 안 둬야 돼. 포로 차를 걸어서 망했습니다. 한나라가.
이거는 이제 제가 이분 참 심리를 참, 자, 잠깐만요. 이 설명 좀 드릴게요. 아, 이분이 지금 이제 수를 냈어요. 뭐냐면 이렇게 둬달라 이거지. 왜냐면 심리적으로 내가 초나라라면 어, 이런 상황에서 차대를 하기보다는 공짜로 뭔가 병을 공짜로 먹고 싶을 거야. 그럼 나는 포장 부르고 차 먹어야지. 지금 이런 수읽기거든요. 근데 이분이 착각하신 거예요. 이렇게 먹지. 그럼 앞으로 넘어서 포장 없지. 그러니까 거기까지 보신 거야. 아, 아니 뭐야? 아, 뭐야? 와, 이게 무슨 수, 잠깐. 이게 무슨 수야? 자, 캠 잠깐 끕시다. 어, 어, 이사 뭐지? 어? 어, 이상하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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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어, 많이 이상한데? 와, 이럴 때는 부딪혀야 돼, 오히려 더. 살판 났겠구만. 차 먹는 게임에서 차를 쉽게 주시다니. 와, 저게 무슨 수야? 뭐라고? 사십삼 수짜리 외통수 수읽기? 와, 상대가 미쳤다. 상대 수읽기 진짜 미쳤다. 솔직히 몰랐어. 못 봤어요. 와. 으이그. 거기까지 봤지. 거기까지 보고 이제 차를 죽인 거지. 와, 이거 왜 이렇게 아쉽지, 이거? 이거 어떻게. 잠깐, 이 뭐야, 왜 이렇게 잘해?
자, 비키세요. 끝나. 자, 제발 좀. 딴 데로 비켜봐, 좀. 내가 이기자. <laughs> 내가 이겨야, 내가 이겨야 돼. 아, 뭐지, 이분? 내가 생각이 너무 많다, 야. 상대를 잘한다고 생각하자. 상대가 잘한다고 생각하자. 자. 아, 점수 차이 뭐야? 십일 점 차이? 아, 큰일 났다, 그쵸? 아, 이게 불리하니까 유리한 해설을 못하겠어요. 자, 차장. 차장했을 때 차로 막으면 포가 여기 붙거든요.
와, 잘한다. 진짜. 어, 이분 뭐야? 아, 이거는 질 때 지더라도, 질 때 지더라도 이렇게 하고 져야 돼. 둘 거 다 두고 져야 돼요. 아, 너무 불리하다, 지금. 음, 질 때 지더라도 이렇게 져야 돼. 아, 뭐하냐. 아, 거참. 아, 뭐해. 와, 어, 이렇게 극단적이야. 차대를 하면. 어떻게, 와, 거기서 차대, 진짜 잘한다. 음, 와, 진짜 너무 잘한다. 어이, 너무 불리한데? 점수 차이가? 삼 점 오 점이면 어떻게 뒤집어, 이걸. 와, 이거 어떻게 이기냐. 삼 점 오 점 차이. 아, 잠깐 캠 좀 끌게요. 캠 끄면은 어, 전투력이 상승하기 때문에. 잠깐만. 어, 캠 끄면 이길 수 있어.
제발 걸려라. 이런 구단, 구단의 낚시수에 걸릴까요? 오 단이. 아, 정리 잘하자. 저 뭐지? 저수는? 아, 이분 너무 침착해. 진짜로. 오, 실수를 잘 안 하시네요, 이분. 그 자리 왜 갔지? 그 자리 왜 갔어? 아, 포 앞으로 좀. 아이, 설마 구단의 공격인데 막을 수 없지. 구단의 공격을 어떻게 막아? 오 단이 어떻게 막아요? 야, 이거 역전해야지. 무조건 역전해야지, 이거는. 자, 두 마리 걸렸다. 두 마리 걸렸어. 어. 어떡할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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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 뒤로 넘으면 외통이야. 포 뒤로 넘으면 외통이에요. 응? 포가 뒤로 넘으면 이 마장이 아니라 이렇게 먹거든요. 아, 침착해. 어, 어우, 침착해. 아, 어떡해. 아, 진짜 어떻게 해야 돼.
아, 아, 연기 아니에요, 진짜. 어, 이게 무슨, 이게 무슨 연기야. 차 죽는 연기가 어딨어요, 세상에. <laughs> 아우, 아우, 너무 어려워. 이거 어떻게, 어떻게 뭘 둬야 되나. 아, 아, 이거 너무 어렵네, 진짜. 왜 이렇게 침착해? 응? 뭐가 이렇게 침착해, 이분? 아, 오 단 정도 되면 이 정도 두는구나. 그냥, 아, 단수가 올라오니까 사람들 실력이 올라오는 거구나. 자, 일단 포를 살리기 위해서 어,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포 죽으면은 큰일 납니다. 마로 포 먹고 궁으로 먹을 때 이렇게 닫으면서 포장을 하면은 궁이 옆으로 못 가니까 차로 막아야 되죠. 그렇게 차가 죽으면서 역전이 나오기 때문에 이 포는 무조건 살려야 됩니다.
십 초 남았습니다.
아, 이렇게 경기가 마무리됩니다. 아, 여기까지 봤지. 나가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차로밖에 못 막겠지. 한나라 화이팅 나가세요. 아, 수고하셨습니다. 박수를 처음 쳐준다, 내가 진짜. 와, 이건 와 할 수밖에 없어요. 진짜. 와, 여기 나도 이거 캡처하자. 이거는 배워야 돼. 이런 거는 배워야 돼, 진짜. 와, 진짜 보기 힘든 거 봤네. 이런 거는 딱 배워놔야 돼, 진짜. 와, 이 진짜 안 나오는 형태라서 이게 눈에 바로 안 보이네요. 거의 한 일 년 만에 처음인 것 같아요. 방송 일 년 만에 거의 처음인 것 같아. 와, 와, 이거는 이분 뭐예요, 진짜? 와, 인정, 인정. 잘 뒀습니다.